안녕하세요. 이슈이슈티비입니다. 요즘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많이 불편합니다. 여러분들도 좀 불편하시죠? 다름이 아니라 코로나 방역에 협조는 못할 망정 오히려 방역을 방해하는 행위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팔 일오 광복절 광화문 집회를 전후해서 사랑제일교회와 집회 참여 세력들의 조직적인 방역 방해 행위로 많은 분들이 분통을 터뜨렸죠. 다행스럽게도 팔월 이십일일 오전 서울시청을 찾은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 방역 방해 행위에 엄정하게 대응할 것을 강하게 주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만약 역학조사나 방역 조치를 방해하는 일들이 있다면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감염병관리법뿐만 아니라 공무집행 방해라든지 다른 형사범죄도 적용해서 단호하게 법적 대응을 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현행범 체포라든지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든지 엄정한 법 집행을 보여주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저께 중앙사고수습본부가 성북구청, 경찰 등과 함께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행정조사를 시도했지만 교회 측의 반발로 열 시간 가까이 밤샘 대치가 이어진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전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있은 뒤 서울지방경찰청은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오늘 새벽 한 시까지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를 받는 전광훈 목사와 사랑제일교회에 대해 압수수색을 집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날 교회 진입에 실패했던 중앙사고수습본부 등 정부 합동단도 이십이일 새벽 영 시 사십 분부터 새벽 네 시까지 사랑제일교회에 조사관 수십 명을 투입해 역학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신규 확진자를 보면 십오일 백육십육 명, 십육일 이백칠십구 명, 십칠일 백구십칠 명, 십팔일 이백사십육 명, 십구일 이백구십칠 명, 이십일 이백팔십팔 명, 이십일일 삼백이십사 명 등 총 천칠백구십칠 명으로 하루 평균 이백오십육 명을 넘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코로나 방역을 세계적 모범으로 꼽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외신들도 사랑제일교회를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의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문재인 대통령의 코로나 방역 방해 행위에 대한 엄정한 법 집행 주문으로 코로나 방역 강화의 전환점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슈이슈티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